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1월 29일 설날입니다. 정월 초하루지요. 오늘 하루 아침을 스케치합니다. 지금 닭장을 왔습니다. 얘들은 먹이를 다 줬기 때문에 특별한 게 없고요. 농장을 한 바퀴 둘러봅니다. 봉장을 봐야겠죠. 농장이라기보다 봉장을 한번 둘러봅니다. 지금 앱에 나타난 건 영하 5도예요. 이놈들은 벌써 춥지도 않은가 보다. 기러기죠? 뭐 저러고 있나? 시끄럽게. 개밥을 줘야지요. 개 먼저 챙겨야지. 아이고, 뭐냐 날씨가. 자, 따스한 밥을 줘야지. 아유, 어째 또 그렇게 엉켰냐. 이렇게 또 끈이 엉켰어. 일부러 엉킬래도 힘들 텐데 그렇게 꼼짝을 못했네. 결박이 됐구나. 따신 밥을 줍니다. 오늘은 특별히. 아이, 이제 봉장에 가봐야죠. 이 녀석들이 왜 따로 나오나. 봉장에 가봅니다. 지금 아직도 눈발이 내리네요. 몇 년 만에 설 무렵에 폭설이 내리긴 처음이죠. 지금 영하 5도에 벌이 산란을 하고 눈이 쌓이고 지금도 눈발이 내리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가온기를 설치해 놨기 때문에 산란이 잘 가고 있었죠. 지금 입구에는 벌들이 빼꼼 내다보고 있어요. 밖에 나오진 못하고 있네요. 지금 안에는 25도고 지금 영하 5도 상태니까 온도 편차가 30도지요. 지금 현재. 막 여기 지붕자재에는 고드름이 얼었는데도 얘들이 밖으로 빼끔빼끔 고개를 내밀고 있어요. 아유, 지금 정전이라면 난리 나는데 그래도 여기 입구가 뭐냐, 이게 막 고드름이 얼었고 이런 거는 숨통을 타줘야 돼요. 여기 막 입구가 막히면 얘들이 안 되죠. 이런 것들 열어줘야 돼요. 숨을 못 쉬니까 애들이.
이런 부분 그것 때문에 보는 거예요. 지금 특별히 해줄 일은 없어요. 지금 지금 온도 편차 때문에 뚜껑을 열 수도 없고 데려다 볼 수는 없어요. 이 상태로 가온기가 정상 작동이 되는지 그것만 보면 됩니다. 자, 이거 메인 단자함에 지금 23도네요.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. 2도가 남았어요. 저쪽 거 1번 이것도 올라가는 중이네요. 23도니까 2도가 모자라요. 아직 빨간 불은 저게 작동되고 있다는 거죠. 나머지 뭐 센서가 다 감지하고 명령을 내리기 때문에 볼 게 없어요. 얘들은 볼 것도 없어요. 그냥 요 3번 단자함은 지난해에 그 늦가을에 장수말벌한테 집중 공격을 받아가지고 초약군이 되던 얘들이 전멸했어요. 얘들은 아주 어쩔 수 없이 얘들은 지금 꺼놨어요. 봄벌 깨우면서 보니까 얘들이 다 망가졌더라고. 그래서 아예 이건 작동을 멈췄습니다. 이 상태. 뭐든지 뜻대로 되지 않아요. 저거 밑에 있는 거는 그 가온기가 없어서 그냥 둔 거죠. 저기는 도리어 저 밑에는 지붕 메탈 안전해요. 따스하고 그런 상태입니다. 다시 봉장입니다. 아, 지금 이 비닐하우스도 지금 교체를 해줘야 돼요. 일이 밀렸네요. 지금 느닷없이 그냥 하는 것도 없이 바빠가지고 요걸 못하고 있네요. 비닐 뺏겨내고 새 걸로 교체해줘야 되고. 얘들도 지금 왜 거위가 따로 나왔나? 이야, 웃긴다. 저게 흰색인데 눈이 오니까 제가 거위가 <laughs> 검은 애 되리요. 꼬질꼬질하게 때가 묻어서 그런가. 참 자식이 웃기네만. 지금까지 벌을 둘러봤고요. 정상적인 애들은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다는 얘기요. 입구까지 그 꿀장 뜯어먹고 찌꺼기를 갖다가 밖으로 쟤 갖다 버리고 있죠. 열심히 일을 하네요, 애들이. 이 상태.
이 상태지요. 그래서 이제 죽은 애들은 내놨네 이렇게 내줘야지 뭐 상태고, 이 종봉은 지금 그 경북 안동이죠. 대한민국에서 벌을 제일 잘 기르고 있는 꿀뜨락 TV죠. 거기서 구매해온 벌입니다. 이걸 가지고 올해는 아주 제대로 길러보려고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종봉입니다. 잘해봐야겠죠. 아, 지금 눈이 쌓여가지고 성면은 못 갈 것 같아요. 지금 뭐 큰 차가 다니는 대도로는 뚫혀 있는데 시골길은 20cm 이상 쌓여 있기 때문에 올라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성면은 다음에 며칠 있다가 날이 풀리면 가보려고 합니다. 억지로 되는 게 아니죠. 지금 해가 떠올라왔죠. 이게 정월 초하루 설날의 해입니다. 구독자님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